사 일간 킨텍스에서 열리는 국제부품소재산업전, 지금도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제 옆에는요, 킨텍스의 김영수 과장님 나와 계십니다. 아이맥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이맥 전시 어떤 전시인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세요.
네, 아이맥 이천십일은 이천십일 국제부품소재산업전의 약자인 전시회고요. 어, 킨텍스에서 제사 번 홀, 오 번 홀에 걸쳐서 진행되는 전시회입니다.
네.
기간은 오월 이십오일부터 오월 이십팔일까지 사 일간 진행이 되었고요. 어, 참가 규모는 한 백오십여 개 기업 그리고 사백여 개 부스 정도에서 개최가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게 매해 개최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 해만에 뭔가 좀 특징이랄까? 뭐 특별하게 준비하신 거 있으신가요?
네, 어, 이 부품 소재 산업의 특징이 이제 주로 그 완제품으로 가기 전에 제조 단계의 어떤 회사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회사들이 원하는 거는 저희가 생각해 봤을 때 주로 이제 그 대기업이나 중견기업 간의 어떤 구매 상담을 통해서 물건을 납품할 수 있는 그런 프로세스를 찾는 게 이제 주 목적이 될 텐데요.
네. 음. 네.
그래서 그 점에 착안을 해서 저희는 주로 그 중소기업들이 구매 상담이나 그런 걸 통해서 판로 개척을 할 수 있는 그런 위주의 전시회를 계획을 했습니다.
음. 네, 이번에 판로 개척의 장을 마련해 준다는 의미로 굉장히 중소기업도 기대를 많이 하고 참가를 한 것 같은데 전시 성과는 어떻게 보시나요?
네, 전시 성과는 이제 전시회가 이제 끝나면 모두 집계가 되겠지만 저희가 올해 주력했던 그 해외 바이어 수출 상담회를 전시회 둘째 날 때 개최를 했는데요.
그렇죠. 예.
어, 총 백오십 개 저희 참가 기업과 해외에서 초청된 약 칠, 팔 개국에서 한 팔십여 명의 해외 바이어를 초청해서 수출 상담회를 진행을 했는데 한 칠십여 건의 구매 상담을 통해서 한 삼천구백만 불 정도의 상담 거래가 오가는 등의 어떤 가시적인 성과도 있고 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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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어, 이번 해도 굉장히 성공적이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요. 내년은 어떻게 또 계획하고 계신지.
네, 이천십이 년에 열리는 국제부품소재산업전은 이제 올해 킨텍스가 확장 공사를 통해서 제이 전시장이 개장을 하게 되는데요. 제이 전시장 어떤 그 신규 홀인 칠월과 팔월에서 약 두 개월 규모로 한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의 규모로 개최할 것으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그 진정한 어떤 전시회의 국제화를 위해서 어떤 그 세계에서 그 삼 대 안에 드는 부직포 전시회, 아넥스 아시아라는 전시회가 있는데요.
음. 네.
그 전시회와 동시 개최를 통해서 해외 바이어나 해외 참가 기업의 유치를 통해서 그 국제 전시회로 거듭나는 그런 기회로 모색을 하고 있습니다.